자, 정신이 나가버리게 만드는 김민재 측면 돌파. 지난번엔 중앙 돌파, 이번엔 측면 돌파. 또 나온 돌파력. 그리고 당연히 오늘도 보여준 수비력까지 김민재 토리노전 맹활약, 그리고 팀 나폴리의 엄청난 경기력, 후토크입니다. 자, 경기 후에 경기에서 일어난 각종 주요 상황, 그리고 한국 선수들의 어떤 활약상 등을 요약해서 정리해드리는 후토크. 오늘은 나폴리와 토리노의 경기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한국 시간 19일 열린 경기죠. 이탈리아 토리노의 그란데 토리노에서 열린 경기고요. 이탈리아 세리아 27라운드였습니다. 나폴리가 토리노의 4대0 대승을 거뒀어요. 이로써 나폴리는 23무 2무, 23승 2무 7패, 승점 71점이 됐네요. 70점을 돌파했습니다. 선두 독주가 계속되고 있고요. 토리노는 10승 7무 10패가 됐습니다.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아마 여러분이 보시는 시간까지 이제 추격팀 인테르의 27라운드 결과가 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나오든 안 나오든 독주는 독주입니다. 자, 이번 경기 주요 장면들 먼저 생각해보죠. 골이 4개나 되기 때문에 주요 장면 전부 다 골입니다. 먼저 전반 9분 나폴리의 선제골입니다. 해결사가 이번 경기 역시 빅터 오시멘이었어요. 코너킥 상황에서 제엘린스키가 올려준 공을 오시멘이 문전 정면에서 고공 헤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시멘은 <clears throat> 엄청난 그 제공권이 다시 한번 돋보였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골은 김민재의 돌파에서 비롯됐는데요. 구체적인 김민재 돌파에 대한 설명은 잠시 후에 김민재 코너에서 이어가 보고요. 김민재가 이제 뚫은 뒤에 땅볼 크로스를 한 공이 동료에게 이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왼쪽으로 튕겨 나오는 공을 이제 올리베라가 주워서 다시 올려줬고, 이게 경합 후에 크바라츠헬리아가 이끌어낸 반칙, 그리고 페널티킥 선언까지 됩니다. 그래서 크바라츠헬리아가 본인이 얻어낸 페널티킥을 직접 차 넣으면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후반 6분에는 오시멘이 자신의 두 번째 골이자 팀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는데요. 크바라츠헬리아의 힐패스, 올리베라의 크로스, 오시멘이 머리로 마무리. 깔끔한 공격 패턴. 이제 왼쪽 측면에서 원터치로 딱딱 넘어가는 깔끔한 패턴, 그리고 far post로 크로스가 올 것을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한 오시멘의 완벽한 위치 선정까지. 나폴리 공격진의 호흡이 정말 돋보이는 그런 골이었습니다. 오시멘은 헤딩으로만 두 골을 터뜨렸죠. 그리고 후반 23분 쐐기골이 나왔는데 쐐기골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가 토트넘에서 지난 시즌부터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죠. 탕기 은돔벨레가 넣었어요. 이번 시즌 나폴리 임대 와서 챔피언스리그에서만 골을 넣었지 세리아에선 득점이 없었던 은돔벨레 골이 나왔는데 교체 투입됐거든요. 근데 이제 오시멘이 몸싸움 끝에 공을 지켜냈고요. 크바라츠헬리아에게 줬고, 크바라츠헬리아가 간결하게 자신에게 싹 수비들이 몰린 틈에 문전으로 쇄도하는 은돔벨레에게 패스했습니다. 은돔벨레가 상대 골키퍼 밀린코비치 사비치와의 1대1 상황에서 깔끔하게 다리 사이로 밀어넣는 결정력을 발휘하면서 4대0이 됐습니다. 이렇게 나폴리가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골 상황 많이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것, 나폴리는 뭡니까? 우리가 공격보다 수비를 더 좋아하죠? 나폴리의 수비 상황 하이라이트를 더 좋아합니다. 김민재 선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팀 토리노는 만만한 팀은 아니었어요. 이번 시즌 내내 중위권에서 밀려나지 않는 팀인데 그 근간은 이반 유리치 감독의 뛰어난 지도력입니다. 유리치 감독은 비단 세리아뿐 아니라 뭐 프리미어리그라든지 다양한 리그에서 감독 교체설이 있는 팀마다 자주 거론되는 사람이라서 어떤 해외 축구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지도력이 정말 대단한데 특히 약간 기량이 모자란 선수들을 가지고 괜찮은 경기력을 만들어내는 그런 조직력을 다지는 게 정말 특화되어 있는 감독이거든요. 그래서 앞서 2연승을 달리면서 상승세를 탈 수 있었던 그런 팀이고 중위권에서 밀려난 적이 없습니다. 나폴리 상대로도 홈에서는 크게 밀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슛 횟수가 12회 대 12회로 동등했고요. 점유율, 패스 성공률 여러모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 토리노. 그런데 이제 승부는 결정력 차이와 이제 공수의 승부에서 났다고 볼 수 있겠죠. 김민재가 상대 공격수들을 막아냈고 나폴리 공격진은 토리노 수비진을 돌파했다. 이런 공격력과 수비력의 대결에서 그 공격진과 어떤 센터백들의 기량 차이에서 점수가 갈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리노가 선수 개개인의 역량에 맡긴 어떤 히어로볼을 하지 않고 팀 조직으로 하는 팀 플레이를 하면서 김민재도 수비가 바빴습니다. 왜냐면 토리노 선수들이 누구 한 명이 닥돌을 한다거나 뭐 김민재를 한 명이 붙잡고 늘어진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위치를 바꿔가면서 좀 나폴리를 혼란시키려는 공격을 많이 했기 때문에 김민재도 계속 마크맨을 바꾸면서 동료들과 소통을 많이 하고 조직적인 수비를 해야만 했어요. 다만 이제 그러다가 결국은 토리노 공격이 나폴리 문전으로 공을 투입하지는 못하고 그 밖에서 중거리 슛이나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김민재가 직접 상대 공격수를 막는 경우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김민재는 이제 동료가 실수할 때를 대비해서 뒤에서 대기하다가 이제 수비 상황이 끝나고 그런 일이 좀 많았죠. 점차 상대 공격 방식에 익숙해진 뒤에 김민재가 주로 막은 선수는 상대 윙어 니콜라 블라시치였는데요. 블라시치 막는 건 사실 김민재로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물론 좀 빠른 선수긴 하지만 김민재가 굉장히 활동 반경이 넓다 보니까 잘 막아낼 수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김민재가 블라시치를 주로 막았다는 게 나폴리가 얼마나 도전적인 팀인지를 보여주는데요. 일반적으로 센터백 2명이 상대 공격수 1명을 2대1로 막는 게 축구의 기본입니다. 수비진에서는 상대 공격진보다 1명이 더 많은 게 최선이다. 이렇게 축구의 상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리노처럼 3, 4, 2, 1 원톱을 쓰는 팀은 나폴리 센터백 2명이 그 원톱한테 붙어도 돼요. 한 명이 붙고 한 명은 잉여로 남아서 어떤 특정 상황에 대비하는 거죠. 그래서 토리노 공격수 사나브리아 한 명만 이제 라흐마니와 김민재가 더블로 막아도 됐습니다.
그런데 토리노가 공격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인 블라시치를 자주 올리자 김민재가 이 블라시치를 거의 전담마크하다시피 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거든요. 이때 나폴리가 미드필더에게 블라시치를 막으라고 시킨 게 아니고 김민재가 막도록 했다. 이건 그만큼 센터백이 수적인 우위를 약간 포기해 가면서 굉장히 도전적인 수비를 했고, 그렇게 나폴리가 뒤쪽에서부터 수적 우위를 만들어주면, 즉 김민재가 조금 더 부담을 많이 지어주면 그 수혜는 앞쪽에 있는 미드필더와 공격수들이 받게 되는 겁니다. 도전적인 수비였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날의 명장면 전반 34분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도 잠깐 얘기했던 그 장면, 측면 돌파인데요. 김민재가 유효타인 측면 돌파를 성공시켰어요. 자, 김민재가 자주 공을 잡는 위치, 약간 왼쪽으로 치우쳤으면서 좀 전진한 하프라인 약간 넘은 위치에서 루즈볼을 많이 잡죠. 근데 이 위치에서 아마 패스를 받았을 겁니다. 퍼스트 터치가 튀었는지 아니면 일부러 좀 더 길게 쳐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좀 길게 치니까 블라시치가 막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김민재가 퍼스트 터치 후에 바로 스피드를 확 살려서 치고 나가면서 블라시치를 순식간에 돌파합니다. 그 다음에 있는 선수는 상대 오른쪽 윙백인 신고인데 신고까지 스피드로 돌파합니다. 그러니까 블라시치와 신고가 이렇게 있는데 김민재가 바깥쪽으로 엄청난 스피드로 공을 치고 나가면서 두 명을 다 돌파하고 넘어지면서 땅볼 크로스까지 성공시키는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축구 선수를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비슷한 플레이를 잘하는 축구 선수로는 이제 대표적으로 전성기의 가레스 베일 이런 선수가 있지만 제가 떠올린 건 최민정 선수였습니다. 쇼트트랙의 최민정 선수가 그 아웃코스를 <laughs> 좋아하잖아요. 좋아한다기보다는 아웃코스로 추월을 많이 하잖아요. 상대가 인코스를 내주지 않으면 아웃코스를 빠르게 타면 됩니다라는 명언이 있죠. 김민재가 이날 아웃코스로, 다시 말하면 상대보다 먼 거리를 뛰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이제 상대의 윙백과 윙어들을 제쳤습니다. 스피드로. 좀 미친 선수라고 할 수 있어요. 결국 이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바라츠헬리아 페널티킥 골이 유도가 됐습니다. 정말 멋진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날의 특이사항 후반 27분에 센터백 교체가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김민재 교체가 좀 있었죠. 김민재가 좀 부상 우려가 있으니까. 근데 이날은 괜찮다고 봤나봐요. 그래서 김민재 대신에 그 파트너인 아미르 라흐마니를 빼고요. 레오 웨스티고르를 투입합니다. 웨스티고르 처음 영입할 때만 해도 그 전 시즌에 되게 그 세리아에서 괜찮게 했다. 그리고 이제 스카우트 잘하기로 유명한 브라이턴에서 임대됐다가 이제 완전 영입된 선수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그런 말도 있었어요. 웨스티고르와 김민재가 주전 경쟁을 할 것이다. 이런 식의 전망조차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지금 상황은 뭐 김민재가 완전 붙박이고 웨스티고르는 제주스보다도 밀린 4순위니까. 아무튼 간만에 웨스티고르에게 출장 시간을 주고 라흐마니를 뺐습니다. 그래서 김민재 파트너가 바뀌었는데 꼭 파트너가 바뀐 탓은 아니고 그 즈음부터 두 팀 다 교체를 많이 하고 선발들의 체력이 떨어지면서 공수 간격이 서로 넓어지고 좀 경기가 좀 약간 어수선해졌거든요. 그럴수록 김민재 선수가 임기응변으로 해야 되는 수비가 많아졌고 좀 예측 수비를 더 많이 해야 했습니다. 활동 반경을 넓게 가져야 했고요. 그래서 왼쪽 측면으로 튀어나간다든지 앞으로 나간다든지 뒤로 빠진다든지 김민재가 다양한 동선으로 예측 수비, 능동적인 수비를 하는 모습을 끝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이 경기 이후에 모처럼 귀국해서 A매치를 소화하게 되죠. 제가 김민재 선수의 항공 스케줄을 체크해보진 않았습니다만 경기 장소가 토리노 대도시이기 때문에 아마 귀국하는 길에는 좀 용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돌아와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 데뷔전 콜롬비아 우루과이 2연전을 소화하게 됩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핵심 선수가 들어와서 클린스만 감독은 흐뭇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경기에서 또다시 맹활약한 오시멘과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의 기록 한번 보고 가죠. 오시멘이 이번 경기에서 두 골을 몰아치면서 이번 시즌 21골 4도움에 도달합니다. 한 시즌 20골을 굉장히 일찌감치 돌파했고요. 이 페이스면 30골도 충분히 넘을 수 있겠죠. 자, 한 시즌 20골을 돌파한 나폴리 소속 선수는 세리에아로 강등과 승격을 거쳐 돌아온 2007년 이후에 4명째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우렐리오 디 라우렌티스 구단주가 몰락했던 나폴리를 사서 부활시킨 뒤에 4명입니다. 그 앞선 3명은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 요 말이 절로 나와요. 카바니, 이과인, 메르턴스였거든요. 이과인이 유벤투스로 가면서 배신자 취급을 받았다는 점은 있지만 이 팀에서 남긴 족적만 놓고 보면 3명 다 구단 레전드에 가깝죠. 오시멘이 그 3명과 정말 발을 나란히 할, 이름을 나란히 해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그럴 자격을 충분히 보여주는 시즌이고요. 선배들이 하지 못한, 선배들이 다 2위만 했지 1위는 못했는데 선배들이 하지 못한 그 트로피라는 것을 나폴리 구단에 안겨줄 선수란 점에서는 구단 역사상 더 높은 곳에 가도 문제가 없겠죠. 다음 크바라츠헬리아. 크바라츠헬리아는 이날 1골 1도움 추가하면서 12골 10도움에 도달합니다. 앞서서 그 컵대회 포함으로는 이미 10, 10을 찍었지만 리그만으로 10, 10은 이번 경기에 드디어 찍었어요. 이것도 좀 일찍 찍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즌 통틀어서 10, 10을 해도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일인데 이 선수는 아직 시즌이 10경기 정도 남았는데 10, 10을 찍었으니까요. 그런데 유럽 5대 리그 데뷔 시즌이라는 점까지 본다면 상당히 의미 있는 기록도 드문 기록이 됩니다. 유럽 5대 리그로 처음 온 시즌, 데뷔 시즌에 10, 10을 기록한 선수가 무려 16년 만에 나왔다고 해요. 지난번 기록은 브라질 미드필더 디에구 혹은 찌에구가 산투스와 포르투를 거쳐서 독일의 베르더 브레멘, 우리 부버즈님이 좋아하는 팀이죠. 베르더 브레멘으로 2006, 2007 시즌에 왔거든요. 그때 13골 13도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에구는 이때의 맹활약을 바탕으로 세리아 유벤투스로 와서 거기서는 좀 망했기 때문에 아주 개인적으로 심하게 망하진 않았지만 그 시즌 유벤투스에 안 좋았죠. 그래서 세리아 팬들한테도 굉장히 익숙한 선수인데 아무튼 그 디에구가 빅리그 진출 첫 시즌에 10, 10을 찍었다고 해요. 그 뒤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크바라츠헬리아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루빈카잔에서 황인범 선수의 동료로 뛰다가 이제 뭐 전쟁이나 이런 여러 어지러운 상황 때문에 자국 리그 조지아의 디나모 바투미라는 팀으로 잠깐 갔다가 나폴리로 이적한 바 있죠. 그래서 이번 시즌이 빅리그 첫 시즌인데 정말 그 첫 시즌이란 말이 무색하게도 엄청난 활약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빅리그 데뷔인데 정말 잘하는 선수로는 김민재와 더불어서 나폴리의 가장 성공한 스카우팅 사례로 꼽히고 있죠. 이렇게 김민재, 오시멘, 흐비차 3명이 평소에도 그랬지만 더욱더 미쳐 날뛴 토리노와의 경기 후토크였고요. 그 덕분에 은돔벨레도 숟가락을 얹으면서 야, 나도 리그골 넣었다. 야, 나도 당당한 스쿠데토의 일원이다. 난 자격이 있다. 약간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경기를 치렀습니다. 멋진 경기 후토크였습니다.